이 게임은 까끌래뽀끌래라는 미용 게임이에요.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, 고급. 그리고 커피 서빙 도우미 한 명 일단은 고용하고, 머리 감기 도우미도. 이게 주니어 네이버에서 하다 보니까 재료는 더 이상 안 사져요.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해야 돼요. 해볼까나? 이렇게 머리 제가 잘라드리겠습니다. 알바가 있는데 왜 내가 움직이고 있어 이거. 하지만 가위를 들었으니. 저게 염색인가? 근데 아까 내가 한 게? 아, 머리 말릴 사람이 많냐. 또 오세요. 잘 가요. 아이고, 머리 말아드릴게요. 켜드리겠습니다. 머리 자르고 염색까지. 염색? 염색하러 오셨구만. 그럼 제 머리 말려드릴게요. 아, 염색을 해. 나랑 겹치지 말란 말이야. 아유, 머리 제가 바리깡으로 밀어드리겠습니다. 군대 가시나? 머리 말릴 것도 없는데 머리 말려주고 있어. 이거랑 약간 비슷한 게 분식하우스, 분식왕인가? 그것도 약간 이런 형식으로 게임하는 거 아닌가? 또 이게 나중에 수입 생기면은 이게 그냥 끝인가? 이게 약간 게임 홍보식으로 주니어 네이버 약간 처음에 한 거잖아요. 그래서 언제가 끝인지 모르겠어. 밑에 손 저거 불 켜드려야 되는데.
신부화장? 바빠. 오, 이쁘다. 결혼 잘하고 와요. 근데 진짜 손님이 이렇게 많이 오면은 진짜 돈 많이 벌 것 같은데. 그쵸? 실제로. 야, 나 손가락 아프기 시작했어, 지금. 나 손가락 아파. 야, 나 쉴래. 야, 손가락 아파. 쉴 수가 없다, 이거. 쉴 수가 없구만. 와, 이거 알바생 고용 안 하면 진짜 손가락 빠질 듯? 꼭 누르면 이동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한 칸씩 움직여줘야 되는 거라서. 이제 영업 종료한다고. 힘들어. 야, 나 그만하고 싶어. 너무 <laughs> 손이 아파. 야, 이거 퍼니또 가입해야겠다. 제가 퍼니또 아이디 까먹었거든요? 여기 저 퍼니또 좀 재밌는 게임 많아. 뭐야. 퍼니또 없어졌나? 왜 링크가 안 되냐? 뭐지? 퍼니또 쳐봐야지. 퍼니또. 헐. 헐, 비비기는 살아있겠지? 그러면 이 게임도 못하겠네. 피시앤칩스. 비비. 비비는 있는데 그게 없어. 헐, 퍼니또가 사라졌구나. 그럼 다음에 비비빅 한번 해보죠. 그러면 안녕. 다음에 비비기 게임으로 봐요.